오늘은 두 개 현장을 소개해드리죠. 첫 번째 현장은 원적외선 사우나를 설치한 현장입니다. 가정용 원적외선 사우나는 부스 형태로 간단하게 가정에 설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가정용 사우나의 설치 과정은 바닥판을 설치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바닥판 위로 측판을 올리고 차례로 고정합니다. 측판과 측판을 고정장치로 간단하게 조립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의자를 조립하는데 안장을 올리기 전에 히터 전원을 연결합니다. 의자 아래 종아리 판에는 원적외선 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3인용 코너 제품에는 종아리 2개, 등판 4개, 정면에 2개의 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선 연결 후 의자 안장을 올려줍니다. 가정용 사우나는 북미산 적산목을 사용하여 국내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의자가 완성되었습니다. 나무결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문이 달리 나판까지 조립하면 5면의 측판 조립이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상판을 올려주면 99% 완성입니다. 내부의 의자와 종아리판을 피스로 고정하면 조립이 끝납니다. 이동해서 조립까지 1시간이 채 안 걸렸습니다. 방법만 알면 누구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3인용 코너형 제품입니다. 보통 사우나 제품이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편인데 이 현장은 커다란 원룸형 공간이라 상당히 여유있어 보이네요. 컨트롤러는 외부에 1개, 내부에 1개가 있습니다. 조명을 켜면 은은하게 내부를 비춰줍니다. 등판 히터 4개가 보입니다. 히터는 총 8개입니다. 온도는 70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타이머는 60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 현장은 아라동의 피부샵입니다. 월풀욕조가 있는데 바닥 버블이 작동을 하지 않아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버블 버튼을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옆에 보이는 버튼은 월풀 버튼입니다. 모터에 접근하기 위해선 욕조 내부로 들어가야 합니다. 기계장치 일부를 떼고 앞판을 제거해내면 내부에 들어갈 통로가 생깁니다. 일단 모터가 살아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검전기를 이용하여 전원이 들어오고 있는지 먼저 확인합니다. 전원은 이상이 없습니다. 스위치도 확인해보니 문제가 없네요. 그럼 모터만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모터 교체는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모터 교체가 완료되었고요. 버튼을 눌러 버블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버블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 고장인데 뭔가 근원적인 해결책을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기계와 앞판을 원위치하고 작업을 종료합니다.